안녕하세요. 다산 부동산 파트너 공인중개사 서미라입니다. 너무나도 예쁘고 아름다웠던 벚꽃이 너무 짧은 순간이어서 더 아름답고 귀한 것 같습니다. 벌써 여름이 다가온 것 같은 한 주였는데요. 어, 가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만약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때로 돌아가고 싶으신가요? 삼십 년 전에 삼성전자를 살 수 있었던 시절, 비트코인이 뭐 일 달러, 십 달러, 백 달러였을 때 시절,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의 소식 때문에 금값이 하루가 다르게 오르고 있는데요. 어, 불과 여섯 달 전에 팔았던 금 생각도 납니다. 하지만 이런 건 다 부질없는 생각이죠. 이런 망상에 사로잡히기보다는 오늘이라는 시간에 좀 더 충실을 해야 할 것은 같습니다. 오늘이라는 이 시간이 몇 달 후나 몇 년 후나 또는 몇십 년 후에는 되돌아가고 싶었던 또 어떤 과거가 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총선이 끝났습니다. 저도 사전투표로, 어, 권리 행사를 했습니다. 총선이 끝난 지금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어느 누가 정답을 확신하겠습니까? 미래에서 타임 슬립을 한 사람이 아니고서야, 어, 알 수는 없죠. 다만, 어, 예측을 하고 우리가 서로서로 공부를 하면서 정보를 공유를 하는데요. 저는 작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의 전망은, 어, 상반기 때 좀 이렇게 저점을 찍은 후에는 하반기에는 상승을 할 것 같다라고 예상은 좀 했었어요. 다만 저는 비트코인이나 엔비디아도 없고요. 칠만 전자 때 삼성전자를 홀랑 팔아버린 사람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얼추 좀 비슷하게 부동산 시장이 흘러오고 있는 거는 같습니다. 송파구가 먼저 반등을 할 거라고, 어, 말씀드린 것도 그렇고요. 지난주 전국의 아파트 매매가는 전국이 하락폭을 줄이며 보합권 근방으로 올라서는 모양새입니다. 서울 아파트는 삼 주 연속 상승이고 수도권은 이십 주 만에 상승 전환을 하였습니다. 다만 지역별로 온도차가 있어서 지방은 여전히 하락 추세이고 서울과 수도권도 입지에 따라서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지역별 개별 장세인데 한 발 멀리서 떨어져서 본다면 송파구에서 촉발된 반등세가, 어, 서서히 번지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총선 결과에 따라서 여소야대 정국이 되었으니 정부의 정책 추진력이 낮아지며 부동산 시장 활성화 방안이 동력을 잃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취득세 완화라든지 재건축 패스트트랙 도입 등이겠죠. 그래서 완화보다는 규제에 힘을 싣는 와중에 기대했던 금리 인하가 실행되지 않으면서 인플레이션이 지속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어, 정국과 상관없이 상승세를 예상을 하는 것은 어, 이, 그 요인이 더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일단 공급 부족입니다. 지난해 아파트 인허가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건축비가 급등하면서 분양가를 끌어올리는 점도 같은 맥락인데요. 어, 이에 기축 아파트 몸값이 상승을 하고 있다고 보는 거죠. 지난주, 어, 잠시 주춤했던 아파트의 전세 가격은 다시 올랐습니다. 이로써 사십칠 주 연속 전세가 상승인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전세가 상승은 매매가를 밀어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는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으로 매매 대신 전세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이렇게 전세가가 계속 상승을 한다면 반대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대중의 심리는 참 묘합니다. 집값이 하락을 하면 선뜻 매수에 나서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횡보가 이어지면 이를 안정이 되었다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고 상승을 하게 되면 또 우르르 달려드는 속성이 있으니까요. 매매가는 정체가 되었다거나 또는 꿈틀대고 있는데 전세가가 올라서 갭이 줄어들고 또 만약에 하반기에 금리 인하가 된다면 어떨까요? 여기에 대한 판단은 다들 각자의 몫, 몫인 것 같습니다. 다만 서 있는 위치가 다르다고, 어, 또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무조건 무시하거나 비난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 무주택자 분들이거나 유주택자 분들이거나 어, 우리가 너무 한 방향만 바라보게 되면은 리스크 또한 많아진다고 볼 수 있겠죠. 결국 무주택자나 유주택자나 어, 철저하게 객관적인 시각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다산신도시 아파트 케이비 시세입니다. 지난 한 주 살짝 올랐었는데요. 이번 주는 또 변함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정중동입니다. 고요한 가운데 움직임이 있고요. 움직임이 있는 가운데 고요한 상황입니다. 그런 와중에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에서 직전 거래가보다 좀 더 높은 구억 이천오백의 실거래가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워낙에 그 좋은 조건을 가진 단지이죠.
남서향, 어, 왕숙천이 정면으로 잘 보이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반도 유보라 메이플타운도 칠억 오천, 또 칠억 사천 매매 거래 소식 계속 연달아 들려오고 있고요. 롯데캐슬에서는 어, 팔사 타입의 급매가 나오자마자 또 거래가 되는 상황이었고, 또 폴라리스도 움직임이 계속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상황들이 실거래가에 또 올라오면 또 여러 가지 정세와 함께 매수자분들, 매도자분들이 판단하는 시간이 또한 필요하겠죠. 우리 상황 잘 지켜보도록 하고요. 어, 단지별로, 어, 선, 매매, 전세, 월세, 실거래가가 정리되어 있는 표 보시겠습니다. 먼저 다산 이편한 세상 자이입니다. 이십사 평과 삼십 평에서 새롭게 올라온 실거래가는 없었고요. 삼십사 평 A타입에서 이십 층에 팔억 오천 실거래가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자, 전세는 이십사 평이 사억, 사억 이천 거래에 올라왔고요. 삼십사 평 타워형인데 오억 삼천 음, 신규 계약 있었네요. 월세 소식은 없었습니다. 이편한 세상 다산입니다. 삼십 평, 삼십사 평에 새롭게 올라온 매매가는 없었고, 자, 전세는 삼십 평에서 갱신 두 건, 신규 계약 한 건 올라왔고요. 자, 삼십사 평 타워형에서 사억 팔천, 사억 칠천 두 건 올라왔고요. 월세는 삼십 평에서 갱신건 한 건, 신규 계약 한 건, 삼십사 평은 없었습니다. 자, 힐스테이트 다산입니다. 이십칠 평의 매매 거래는 없었고요. 자, 삼십사 평에서 또 세 건이 올라왔네요. 팔억 사천, 팔억 칠천칠백, 그리고 일 층에 팔억 천오백 실거래가 올라왔습니다. 전세는 삼십사 평에서 갱신권 하나 있었고요. 월세 거래는 삼십사 평에 사억에 사십 있었습니다. 다산 롯데캐슬입니다. 삼십 평에서 매매 거래는 없었고요. 삼십사 평에서 어, 이렇게 팔억 천칠백, 팔억 삼천, 음, 또, 음, 타워형에서 매매 거래가 두 건 <clears throat> 올라왔고요. 전세는 삼십 평에 사억 이천오백, 사억 삼천오백 올라왔고, 삼십사 평은 사억 구천 신규 거래에 올라왔습니다. 월세는 없었습니다. 반도 유보라 메이플타운입니다. 자, 삼, 팔이 타입에서 사 층에 칠억 천칠백 거래 올라왔는데요. 어, 지난주에 또 반도에서는 연달아 거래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전세는, 어, 여러 건이 올라왔네요. 사억 오천, 사억 육천, 사억 삼천, 사억 삼천 갱신권 한 건 있었고, 월세는 오천에 백칠십. 자, 삼십사 평의 거래 소식은 없었습니다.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입니다. 자, 오랜만에 가장 큰 평수에서 신규 거래가 십이억 삼천만 원 전용 백십 타입에서 올라왔습니다. 자, 전세는 삼십사 평에서 사억 육천, 그 다음에 삼십구 평에서 육억 이천, 월세는 사십일 평 전용 백사 타입에서 일억에 이백삼십, 음, 이렇게 거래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자, 폴라리스입니다. 삼십사 평에서 팔억 사천구백 이렇게 또 실거래에 올라왔고요. 음, 또한 지금 폴라리스에서는 움직임이 계속, 어, 있다는 소식이 확인이 되고 있고 움직임이 있습니다. 네. 자, 전세는 삼십 평은 없었고 삼십사 평에서 사억 팔천 거래 있었고요. 자, 월세는 삼십 평에서 일억에 백오십오 월세 거래 있었고 삼십사 평은 없었습니다. 유승한내들 센트럴입니다. 삼십 평, 삼십사 평 매매 거래는 없었고요. 전세가 삼십 평에서 갱신권 하나 있었습니다. 자, 월세도 새롭게 올라온 건 없었습니다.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입니다. 자, 삼십 평의 매매 거래는 아직 없고 삼십사 평에서는 아직 올라온 건 없었고요. 지난주에 확인된 건, 어, 직전 거래보다 높은 가격에 거래 있었습니다. 자, 전세 삼십 평은 없었고 삼십사 평에서 갱신 두 건과 신규 계약 오억 있었네요. 자, 월세는 삼십 평은 없었고 역시 삼십사 평도 없었습니다. 이편의 세상 더 퍼스트입니다. 음, 새롭게 올라온 매매 거래는 없었고요. 전세는 삼십 평에서 사억 천오백, 삼십사 평에 사억 오천. 자, 월세는 또 없었습니다. 아이파크입니다. 자, 매매 거래 두 건이 올라왔네요. 팔사 타입에서 팔억 육천칠백, 팔억 칠천. 네, 아이파크도 요번에 좀 거래가 되고 있어요. 삼십팔 평에는 없었고 전세가 삼십사 평에 갱신 두 건 있었고요. 오억 삼천 전세 거래 있었습니다. 자, 월세는 없었고 유승한내들 골든뷰입니다. 매매에서 삼십삼 평, 삼십사 평, 팔사구일 타입, 전용 백구 타입에 없었고요. 자, 팔사 타입에서 삼억 육천삼백오십 신규 거래 있었고 가장 큰 평수에서 칠억 전세 있었네요. 월세는 없었고 한양수자인 리버파크입니다. 자, 오랜만에 매매 거래 올라왔어요. 구억 팔천오백, 칠 층이었고요. 이렇게 매매 거래 한 건 올라왔고요. 전세 월세는 없었습니다. 한강반도 유보라입니다. 자, 여전히 지금지구 쪽에서도 움직임이 여러 건 있습니다. 삼십 평에 칠억 천오백 거래 올라왔고요. 매매로 삼십사 평은 칠억 삼천오백, 칠억 오천, 칠억 육천까지 실거래가 올라왔네요. 자, 전세는 삼십사 평에 갱신권 있었고요. 월세 삼십사 평에 오천에 백칠십.
금강 펜테리움 리버테라스 이 차입니다. 자, 팔억 오천 매매거래에 올라왔네요. 음. 자, 전세는 삼십일 평 전용 칠 구 타입에 사억 오천과 사억 거래 있었고요. 삼십사 평에는 사억 육천과 갱신권 한 건 올라왔고 월세는 없었고요. 펜테리움 리버테라스 일 차입니다. 매매거래에 새롭게 올라온 건 없었고 전세 네 건 올라왔네요. 사억 삼천 두 건, 사억 구천, 사억 팔천. 월세는 일억에 이백삼십 거래 올라왔습니다. 자, 신한이스빌 퍼스트 포레입니다. 어, 팔억 거래도 올라왔네요. 매매가가 어, 직전 거래가보다 높습니다. 칠억 삼천오백 거래도 있었고요. 전세는 사억 거래, 오억 거래, 사억 이천도 있었고 갱신권 있었고 월세는 일억에 백오십, 일억에 백칠십 두 건이네요. 신한이스빌 퍼스트 리버입니다. 칠억 오천팔백, 칠억 사천칠백, 칠억 삼천삼백 이렇게 세 건 올라왔고요. 전세는 갱신권 있었고 월세는 오천에 이백 거래 있었습니다. 지금 센트럴 에일린의 뜰입니다. 음, 매매가 새롭게 올라온 건 없었고요. 전세가 갱신권 두 건이 올라왔고 월세는 사억 사천에 백사십일만 원 올라왔습니다. 다산 푸르지오입니다. 이십일 평의 매매 거래는 없었고요. 자, 이십사 평에서 또 육억 천오백, 육억 오백, 육억 이천, 육억 삼천. 네, 계속 이렇게 실거래가 되고 있네요. 전세는 이십사 평에서 사억, 사억 삼천, 사억 거래 있었고 월세는 없었습니다. 집값에 대해서 누군가는 바닥이 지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또 누군가는 바닥론을 경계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말을 믿어야 할까요? 제 경험상으로는 어, 아무도 믿어서는 안 된다입니다. 왜냐하면 결과에 대해선 그 어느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고 그 판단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본인 자신한테 있으니 말이죠. 아파트를 안전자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더 더 부지런하게 공부하시고 임장하시고 정보를 체계적으로 잘 체계를 잡으셔서 한 채, 두 채 정도까지는 음, 저는 찬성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보유세라든지 본인 자신의 자산에 대한 관리를 잘 하시면서 계획을 세우시길 바라고요. 또 무주택자 분들이라면 내 집이 주는 안정감 굉장히 큰 사실이기도 하니 어, 청약에 대한 공부를 열심히 하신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청약 통장에 어, 기준은 어떤지, 나의 인정금액은 어떤지, 가점은 어떤지, 그리고 공공과 민영의 차이는 또 어떤지에 대한 부분을 잘 공부를 하셔, 하시길 바라고, 또한 청약에 대해서 어, 좀 그닥 가능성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매수를 어, 알아보시는 게 좋겠죠. 뭐 서울이면 더 좋고, 또 아니면 경기도 지역이나 그 외에 또 적당한 지역에 어, 여러 가지의 어떤 준비를 하는 그 자세, 그래서 집에 대한 관심과 또한 어떤 치열함, 그리고 간절함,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어, 뭐든지 바라고 원하면, 그리고 공부하고 노력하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 발걸음에 다산 부동산 파트너는 정말 든든한 파트너가 되, 되어드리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산 신도시가 궁금하신 분들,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자, 오늘 준비한 소식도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 우리 만날 때까지 또 건강하세요.